요즘 그 공무원들은 뭐 저 개인적으로는 한 네 가지 정도의 그런 가치랄까요? 뭐 이런 것들로 좀 무장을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. 우선 중요한 거는 요즘에 이제 지식경제 시대이기 때문에 공무원들도 시대의 흐름 그리고 홍수처럼 쏟아지는 그런 지식에 대해서 우리가 지식을 수용하고 또 창출하는 데 게을리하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요. 또 가장 중요한 것은 열정이 필요합니다. 아무리 그 지식으로 무장을 했다 해도 열정이 부족하면은 에너지가 떨어지는 것이고 그러면은 추동력이 떨어지는 것이죠. 그래서 에너지가 필요하다. 또 세 번째는 이제 창의성인데, 창의성이라는 게 뭐 대단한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여러 가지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지식들, 아이디어, 또 이런 것들을 어떻게 좀 결합을 시키느냐. 그래서 창조적인 또 창의적인 것은 평범한 것들의 비범한 결합, 이런 의미로 좀 새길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그런 창의성으로 무장할 필요가 있고, 또 마지막으로 저는 요령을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요령이라는 것은 뭐 부정적으로 요령 피지 마라 이런 얘기도 있을 수 있지만은, 요령이라는 것은 하나의 방법론을 얘기하는 것이고, 어떻게 하면 어떤 일을 효율적으로 처리를 할까 이런 측면에서 본다면 그 방법론상의 요령, 옛말에 요령이 있으면 절에서도 젖국을 얻어먹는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만은, 어떤 일을 성공을 시키기 위해서 효율적인 그 최선의 어떤 쇼트컷 이런 것들을 찾아내는 능력, 이런 것들로 무장을 한다면 요즘 시대를 사는 공무원으로서 굉장히 성공할 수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.